박선원의 글씨인가를 이 필체가 과연 국정원의 제일 차장의 글씨인가 아니면 이게 박선원의 글씨인가를 이, 이분이 그 이제 의뢰를 했단 말이야.
감정을 의뢰했죠, 목사님.
감정을 의뢰했잖아요.
감정, 예.
어? 밑, 밑으로, 밑, 밑으로 다시 내려봐요. 그 감정원, 감정원, 감정원,
감정서, 어, 저
감정서, 감정서 밑으로 다시 거, 거꾸로.
감정서 끝, 저 표지, 표지,
아, 아까, 아까, 아까 지나간 거. 어, 그렇지.
어, 대진 문서 감정.
대진 문서 감정원. 이 사람이 국가 그, 그 국가 그 국, 국과수, 국과수에
국과수. 예, 예.
과학수사, 예.
예.
삼십오 년 근무를 했, 삼십오 년
예, 예, 예.
국립과학수사.
근무를 해서 민간 이제 감정원을 따로 만들었어.
네, 예, 예, 예.
이분이 따로. 따로 만들었는데, 그러니까 국과수에서 삼십오 년 했으니까 지금 국과수보다 이 사람이 능력이 더 있는 거야.
최고의 전문가 중에, 예, 예, 예.
최고의 전문가죠. 삼십오 년을 근무했으니까.
음, 그리고 이 미묘한 시기에 자기 이름 걸고 저거 공격한다는 거는 명확하다는 겁니다.
음.
그렇습니다. 예, 예.
그렇죠. 자, 그래서 이제 맨 위로, 아까 제일, 제일 밑바닥 글씨, 글씨로 더, 더, 더 위로 올리면 더 글씨.
이거 말고 이제 홍장원의 그 네 번째 메모란 게 있어요.
맞네.
거기에 이제 가필한 거, 일 차, 이 차, 일 조, 이 조, 축조 여기 말고 일반적으로 예, 홍장원 메모가 있는, 따로 있는데, 예.
많이 갖다 분석했네.
허허. 참.
여기 말고 그냥 일반적인 홍장원 메모를 보면요. 그 이제 가필한 흔적이 나와 있는 홍장원 메모가 있거든요.
저게 지금 메모인데 저거를 지금 약간 그, 그 겉에 뺀 거예요. 지금 글 자체만 분석하려고.
음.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을,
가필한 게 그 밑에 지금 예, 저게 저게요.
그러니까 저기 있네. 있어요. 아, 저 글자를 빼가지고
음.
일 조, 이 조, 예.
확인했네. 예.
그 저 글씨가 이게 지금 누구 글씨란 얘기야.
박선인 거예요.
박선원이라는 거죠. 예.
박선원 글씨란 얘기야. 이게 드러났잖아, 이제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목사님 조 글씨가요. 저기 파란 거 보면 저 일 조, 이 조 축차 검거 후 그 방첩사 구금시설의 감금조사.
음.
저게 이제 내용을 알기 때문에 읽을 수가 있는데 또 뭐가
그러니까 저 지렁이처럼 써놓은 게 그게 박선원체라는 거거든요.
음.
저게요.
어.
예.
그러니까 원래는 저 명단은 뭐냐면 지금 대통령도 그렇고 이 정치인들이 동향 파악 지시를 한 건데
음. 음.
오케이, 맞습니다.
동향 파악 지시가 저 가필하는 걸로 정치인 체포 지시로 바뀐 거예요.
음.
맞습니다.
예.
예.
저게 이제 공작인 거죠.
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재판받다가 주먹으로 책상을 내리쳐버렸잖아요. 얼마나 열받았으면. 어?
그래서 그리고 또 어쨌든 박선원이가 공작한 거다.
아니, 그게 그게 메모를 뭐 처음에는 저기 뭐 공원에 가서 했다.
예, 공터에서 했다고 했다가, 예.
공터에서 했다. 그 다음에 또 나중에는 사무실에서 했다.
자기 사무실에서 했다. 예.
이러니까 대통령이 열받아가지고 <laughs> 주먹을 내리치면서 말이야.
왜냐하면 저기 홍장원이가 열한 시 육, 열한 시 육 분에 그 공터에서 썼다 그랬거든요.
음, 음,
근데 이 씨씨 카메라로 다시 확인해 본, 씨씨티비로 확인해 보니까 열한 시 육 분에는 자기 사무실에 들어앉아 있었던 거예요.
음. 그렇지.
그래서 조태용의 국정원장이 예, 자기 사무실에 있었다고 이야기했거든요.
그 영상 나오는데 혹시 그 영상 없냐? 그 저기 저 쭉 그 걸어가는 영상 그 혹시
그 첫 번째 홍장원 거짓말은 대통령과 통화한 이후에 여인형과 통화를 했다 그랬거든요.
음, 음,
통화했다 그랬어요.
음, 음, 음,
근데 시간이 안 맞아요. 여인형 통화 이후에 대통령과 통화를 한 거예요.
여인형 통화가 열 시 사십육 분입니다.
맞아요.
음.
예.
그리고 열한 시 오, 그러니까 칠 분 뒤에 오십삼 분에 대통령과 통화합니다.
열 시 오십삼 분에 통화했죠.
오십삼 분에 대통령이 통화해.
예, 예.
그러니까 그 걔 말은 대통령과 통화하고 여인하고 통화했다는데 싹 잡아들여 이야기했다는 거 아닙니까? 근데 보니까 여인형은 먼저 통화하고 그 다음에 대통령하고 통화한 거예요.
맞아요. 예, 예.
그러니까 이 모든 것은 박 <clears throat> 누구야? 박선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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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선원이가 총지휘를 해가지고
그러니까 저기에 전화를 터지자마자 박선원하고 문자를 주고받거든요.
아,
그러니까 계엄 터지자마자 박선원이가 곧바로 그 누가 홍장원한테 이게 뭐?
음,
그리고 대기하고 있으라고 문자를 보냅니다.
음,
그러니까 그 뒤에 뭐 다른 것이 오고 갔다, 오고 갔다는 거죠.
음. 그러니까 나라가 다 됐다는 거야 지금.
그리고 조태용한테는 누구, 이, 그 뭐야, 홍장원이가 이재명하고 통화로 이야기하거든요. 그러니까 자기는 포섭 당했으니까 이제 국정원장도 포섭 당을 나가려고 한 거예요.
맞아요. 저거네요, 여기.
어, 저 나왔네.
예.
사진 위로 위로 올려봐. 어, 저 나왔네. 저, 저 봐줘. 이야.
그 저기 저 동선 이제 전화 에, 저 씨씨티비 공개 내용을 보면요. 요거 막 여러 개 있거든요.
음,
저게 이제 사십삼 분에 나가는 장면이에요.
홍, 예, 홍장원이가 예, 메모한 장면은 하나도 없습니다.
음, 음, 음,
저 씨씨티비에는.
음, 음, 음.
예.
음. 그러니까 메모가 다 지금.
그러니까 사무실 내에서도 메모한 게 없는 거죠.
그러니까 저놈이 다, 다 거짓말이에요.
예?
아니, 사무실 내에서는 메모를 했다고 보는 거지.
했, 했, 했겠지. 했다고 보는 거지.
음.
그러나 이제 공터에서 했다든지 오가면서는 전화를 한 흔적은 있어도
전화를. 예.
음.
메모를 한 흔적은 씨씨티비에 잡히질 않아요.
그러니까 박선원이가 이게 사건을 다 일으킨 거야.
아니, 그러니까요. 저기, 저, 저 홍장원뿐만 아니라 곽종근도 지금 김현태 단장의 증언에 따르면은 이미 전날 메모지까지 다 줬다는, 질문 예상 질문까지 다 줬다는 거예요.
조, 조작한 거예요, 조작 목사.
참,
그래서 곽종근 특전사령관이 김현태랑 어떻게 답하지라고 서로 의논했다는 겁니다. 미리.
맞아요.
참 기가 막혀.
그리고 예, 질문지를 다 줬어요.
김병주가 다 질문지를 줘가지고, 예, 예.
음.
그런데 그날도 아시다시피 결정적 장면이 뭐냐면은 곽종근이가 뭐라고 대답하면 국회에서 인원을 끌어내라고 답하거든요.
음. 위로 올려, 위로 올려.
그러니까 그 옆에 딱 누굽니까? 그 박선원이가 국회의원 올려라고 조용히 이야기하니까 김병주가 곧바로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한 것이죠.
음. 음.
다시 물어요.
맞아요.
음.
그게 그대로 나오잖아요.
예.
예.
이야, 참.
요것도 있고 또 이 저 홍장원이가 걸어 들어오면서 전화하는 것도 있거든요.
들어오는 거예요.
음.
열한 시 다 돼가지고. 저건 나가는 거고요.
세상에.
나가는 거죠.
음. 참, 기가 막히는 거야. 그러니까 간첩들이 아무리 날고 뛰어도, 어? 간첩들이 아무리 날고 뛰어도 말이야, 안 돼.
여기 이제 아마 공터로 가는 거고, 이거 갔다 오는 겁니다. 들어오는 거 다시. 예,
음,
음, 전화하면서 들어오고 있는.
전화만 하잖아요, 목사님. 예.
음. 전화하면서 들어오네. 음. 밤 열한 시.
그러니까 제가 열한 시 육 분에 대통령하고 그 통화했다 그랬거든요. 공터에서. 그래서 어, 어두운 밤이라서 메모지에 막 쓱싹쓱싹
음, 음.
음.
긁었다 그랬거든요.
그렇지.
그런데 그 시간에 지금 <laughs> 안에 있었어요.
예.
참난. 이야.
제가 보기에는 저게 저, 저 녀석은 이미 그 박선원이가 국정원에 있을 때 포섭된 놈이에요.
맞아요. 예.
음.
왜냐하면 이미 박선원이가 그 국정원장의 그, 그 기조실장을 하고 있을 때 인사청탁을 여러 개 했다는 얘기는 뭐예요? 그만큼 서로 가까웠다는 얘기거든요.
맞아요. 음. 또 저쪽 저 개딸 쪽에서는 홍장원이가 차기 국정원장이다 그러잖아요.
어. 하하, 참.
그렇죠. 저 공장 일 등 공신이니까.
어. 그렇지. 예.
음.
그러니까 저 메모는 증거 능력이 없죠, 목사님.
음.
네.
음.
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허영 교수가 어제 조선일보에 뭐라고 인터뷰를 했냐면은 저거를 정확하게 진위를 가리지 않고 판결하면 너 국민 저항에 부딪힌다.
음. 그렇죠. 저걸 객관적으로 판단하지 않고, 그래도 씨씨티비를 이제 달라고 했기 때문에 아마 헌재에서도 저 박, 저 뭐야, 홍장원에 대한 진술은 또 증거는 증거 능력을 인정하지 않을 거예요.
박선원이가 또, 또, 김병주 또 데리고 또 거기 저, 그 특정사령관한테 그 사진 또 한번 보여줘봐.
그렇죠. 곽종근 특전, 특전사령관한테 갔죠.
그, 어?
그때도 목사님 어떻게 했냐면 그 곽종훈이를 그냥 만날 수가 없대요.
어. 음.
그래서 이제 국회의원이 항의 방문을 하겠다라는 형태로 갔던 거예요.
갈 테니까.
그래, 그 국회의원은 항의할 수 있어요.
아니 미리 이야기를 했어요.
이야기를 했죠.
전날 김현태가 뭐랬냐면 우리가 육 일 날, 오 일 날 이미 통화하면서 육 일 날 우리가 항의 방문 형태로 갈 테니까 나와라.
예. 음.
그리고 우리를 데리고 들어가라는 거예요.
유병으로 나와라. 예, 예.
아하.
그 다음에 또 하나는 미리 오 일 날 우리가 질문지를 미리 준 거예요.
맞습니다. 예, 줬어요, 질문지를.
이거는 이제 저 우리 황 장군님 또 설명 한번 해야죠.
아니 그러니까 저, 저, 저 같은 경우는
아니, 그, 그, 그 군부대에 불러들이면 돼요, 국회의원을?
아니 저, 저 같은 경우는 사단장하고 군단장 할 때 정치인들 아예 온다 그러면 못 오겠습니다.
예. 예. 음.
그렇지.
아, 할 필요도 없고, 예, 그리고 그거는 반드시 보고를 해야 되고,
그게 정상이지.
음.
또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아예 공관에 아, 제가 지휘관하고 있을 때는 친구들이든 누구든 못 오게 합니다. 예, 그런데 저 자체가 정치인을 저렇게 그것도 저렇게 저 민감한 시기에 만난다는 것 자체가 저는 뭐 자격 없는 겁니다.
사진 보여줘봐. 사진 보여줘봐. 음, 김병주하고 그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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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진 있네.
저, 저 사진.
저.
저게 말이 됩니까, 저게?
저 사진에 곽종근이가 뭐라고 했냐면 국회 인원을 빼내라.
맞습니다.
다. 그런데 박선원 옆에서 작은 소리로 국회의원을 이야기하니까 그 옆에 김병주 얼른 알아듣고 국회의원을 빼내라 한 것이지요? 라고 물어요. 그러니까 곽종근이 힘없는 목소리로 네 하고 답합니다.
맞아요.
저게 국회, 아니 목사님 열다섯 명 들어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안에 국회의원 백구십 명하고 보좌관 치면 이천 명이 들어가 있었어요.
예.
음.
열다섯 명, 이천 명 엇거리 끄집어내요. 말도 안 되는 소리죠.
그러니까. 음. 그리고 <clears throat> 또 이제 그 저 매수되는 장면, 그 누구야?
네, 저기 박범계하고
박범계,
박범계하고
부승찬하고 그 국회 전문이 들어가서 끝났다.
예, 김현태, 곽종근을
또,
네, 회의하는 장면.
회유하는 장면이 있었죠.
또 국정원장 했놈 그 누구야 그.
야, 목사님 이게 참 드러나는 게 박범계가 지 자랑하려고 페이스북에 올렸다가 이 사진이 드러난 거예요.
네. 카하.
야, 참.
그 사진 한번 띄워봐봐. 박범계하고 저 꼬시는 거, 응? 그 설득하는 거 한번 보여줘봐요. 그러니까 참 진짜 그 황준 장군이 늘 말한 대로 하나님의 씨씨티비를 조심해야지.
야, 야, 그러니까
<laughs> 하나님의 씨씨티비에 안 지켜야지 말이야. 응?
아니 저 녀석들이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해서 올렸는지 지 공 자랑하려고 올린 거거든요, 페이스북에다가. 야,
그거 <clears throat> 둘이 앉혀놓고 그 설득하는 거 그 사진 있잖아.
그러니까 시원찮은 놈은 시원찮은 건 끝까지 시원찮은 거야.
음.
그렇지.
그런 걸 절대로 올리면 안 되지.
그러니까 이게 박선원 입장에 보면 이 박범계가 이 썩어 썩어 죽일
이야,
그치?
놈들이 혁명을 하는데 이 새끼들이 방해한 거야.
그러니까, 그러니까,
예? 그런 걸 사진에 올려가지고, 예?
예.
참 박범계 그, 그놈은요, 옛날 국회에 떠서 말하는 거 보면 참 싸가지 없어, 싸가지 없어.
싸가지 없어요.
하, 되게 대전 사람들이 어떻게 그런 놈들을 대, 저 국회의원을 뽑을까?
못 찾나 나한테 있는데.
난 참 기가 막혀, 기가 막혀. 음. 사진 못 찾았어. 그 중요한 사진인데. 음. 박범계
음, 맞아요. 저 봐봐요. 사진, 아, 이거예요,
사진
어, 저거예요, 저 사진.
이거, 이거.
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저.
이게, 예.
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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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저기서 뭔 말 했겠어?
아니 저는 이거, 이건 또 어디야?
응?
이거는
저게 지금
국회,
아, 국회
국회의원회관에서 그 십이월 십일쯤에 회유당하는 사진입니다.
어. 저놈은 누구야? 군인들 저 둘은 누구야?
그러니까 맨 안쪽에 지금 머리 없는 친구가 곽종근 특전사령관이고 그 옆에가 그,
곽종근,
김현,
예,
김현태, 김현태
김현태.
김현태 특임단장, 특수임무단.
특임단장, 칠공칠 특임단장. 지금 특임단장이 지금 제가 보기에는 조금 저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.
세상에.
바른 말을 했죠.
예.
아니, 그러니까 저, 저 친구 기-, 특임단장 얘기로는 그, 그 국방부 검찰 조서에도 저렇게 이야기를 했대요.
그 다음에. 음,
음.
그런데 그게 하나도 안, 안 나온 거죠.
음.
음.
근데 저 때가 이제 목사님 그 공익신고자로 해주겠다고 해서 현재 곽종근이는 공익신고자가 됐어요.
음. 음. 공익신고자로 했으면은 아, 아 됐어요?
됐어요. 됐습니다.
그럼 무죄네.
아, 무죄가 아니라 형을, 형을 감면해 주도록 돼 있어요.
양심선언했으니까.
형을 감면.
아,
그러니까 이제 쟤는 무기나 사형에서부터 벗어난 거죠.
벗어난 거지, 이제.
그러니까 부하가 그러잖아.
아,
일 여단장이 지 혼자 살려고 부하를 다 내팽겼다고.
맞아요? 예.
아하.
일공수 여단장 얘기를 한 거죠? 예, 예.
일공수 여단장.
근데 요쪽 태극기 달린 요 사람은 솔직하게 증언했지.
그러니까 이제 저 친구가 굉장히 중요한 증언을 했는데
증언했습니다. 김현태.
예, 법정에서.
뭐냐면 맨 처음에 우선 그 십이, 시월, 이게 십이월 육일 날 그 인터뷰가 사전에 조작된 거다.
음,
그러니까 십이월 오일 날 이미 질문지도 던져줬고, 그다음에 우리가 항의 방문 차원으로 갈 테니까 네가 나와서 우리를 데리고 들어가라는 것까지 다 이미 이야기됐다는 거예요.
음, 음,
그걸 또 이야기했고, 그날 저, 저 안에서도 음.
예.
사실상 이미 그 뭐 이렇게 연습까지 시켜서 예? 답변을 미리 그 주고, 그리고 그 전에 전문인이 들어와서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. 뭐냐면 이미 상황 끝났다. 그래서 이미 그 회수 불능, 회복 불능이니까 당신이라도 살아라. 우리가 너 살려줄게. 이렇게 이야기하고, 그리고 전문인 설득하고 난 다음에 이 부승찬하고 저 뭐야 그 박범계가 들어왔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 공익실공자가 되면 내란죄는 사형하고 무기징역이잖아요.
예.
그러니까 너는 사형 무기징역 안 시킨다 라고 꼬신 거예요.
자, 이야. 아니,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떻게 이렇게 무너졌을까? 도대체가 말이야.
군인이에요, 목사님.
음? 우리가 어릴 때는 말이야, 이 저 간첩 빨갱이 간첩 신고하고 뭐 삐라라도 한 개 주워가지고 주면 그 저 연필이라도 한 개씩 주고 했는데 말이야. 초등학교 다닐 때 말이야. 삐라 주워가지고 저 선생님한테 갖다 주면 연필 한 자루. <laughs> 연필. 어? 근데 어떻게 국민들이 이렇게 무너졌을까? 갑자기 도대체가 말이야.
그러니까 이제 그 그동안 그 전광훈 목사님이 광화문에서 간첩이 장악한 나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해도 이런 시점에 간첩 어딨냐고 안 믿다가 지금 된통 당한 거죠.
맞아. 하하.
지금 그 간첩이나 간첩의 조종당한을 저 앞에서 지금 고개 숙이고 지금, 예? 항복하고 있는 거죠, 군인이. 예?
그러니까 한번 당해야 돼. 할 수 없어. 그냥 저 북한으로 나라 넘겨줘 버려.
아, 목사님 이 정도 당했으면 됐죠. 이제 좀 돌아와야죠, 목사님.
응. 저 넘,
이제는 그래도 목사님 이공삼공이 그래도 목사님 말을 알아듣는다는 거 아닙니까, 이제?
아니 차, 차라리 북한을 넘겨주고 한번 당해봐야 돼. 육이오 이상에 한번 당해서 북한 가서 한번 살아봐야 되고, 저기 우리 황중선 장군님하고 나하고 둘이는 이제 미국으로 가면 되고, 어.
아예 안 돼요, 목사님. 아, 저는 미국 도망갈 데도 없어요. 그렇죠. 근데 저는 미국 시민권도 없고 갈 수도 없어요. 그리고 전마들이 저부터 먼저 죽여요, 배신자부터.
당연히 당연히 이제 뭐지.
아니, 그 전에 제가 국회에서 증언할 때 맨 처음 나가 증언하니까 그것도 야, 그 다음 날 그 북한에 우리 민족끼리 딱 나왔더라고요. 제가 증언하는 걸 딱 보면서 뭐라고 나왔냐면 저 배신자의 얼굴을 보라.
<laughs> 그 일단은 한국에서 활동하는 간첩들이 십오만 명 있잖아요.
예.
이거 제일 먼저 죽어요. 이 사람들이. 왜? 한국의 맛을 봤, 봤다, 봤다기 때문에.
그렇죠.
이모 할아버지 저 김영삼이가 보냈잖아요. 미전영 장, 장기수.
예.
이모, 이모 있잖아. 이모.
예, 예, 이모.
김영삼이가 보냈잖아요.
보냈죠.
그래서 막 평양에서 환영대하고 막 장군님을 위하여 깜빵에서 일, 일생 동안 살았다고 막 그렇게 대환영식을 해주고, 나중에 이모가 그랬잖아. 뭐라 그러냐면 저 북한의 감옥을 한번 보고 싶다. 그 북한의 감옥을 이제 보여줬네.
예.
보여줬으니까 한 말이 뭐냐. 나는 한국에서 이런 감옥에서 있으면 옛날에 죽었다.
그렇죠. 못 살았다.
그리고 바로 처형해 버렸어요. 바로.
예.
한국의 감옥은 호텔이거든. 한국의 감옥은. 그러니까 그리고 그 말 하고 나서 바로 처형돼 버렸다니까.
그러니까 지금 혁명 후에 그 혁명에 협력했던 협력자부터 죽입니다. 그러니까 예, 어, 베트남 같은 경우도 혁명 후에 그 베트남에 있는 기독교인들하고 그 불교인들 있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. 음,
그 빨, 그 뭐야, 그 베트공에 협력했던 자들이요.
음,
그 다음에 그 베트남에 막 저항하고 했던 걔들부터 먼저 싹 다 죽였습니다.
음.
왜냐하면 걔들은 또 우리 공산혁명정부, 공산정부가 들어서면 거기에 또 싸울 놈들이라고 싶어가지고 먼저 죽여버립니다.
자, 삼천오백십팔 명 자유마을 대표들 지금 버스 준비됐는지 빨리 댓글로 한번 올려봐요. 지금 어, 토요일 날 삼일절 날 버스 준비됐는지 댓글로 빨리 올리라고. 댓글. 버스 준비됐는지 버스 빨리 버스를 한 동네에 백 대씩 백 대씩 하란 말이야. 백 대씩. 한 동네 백 대씩 말이야. 지금 정신이 없어. 지금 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지금. 응? 그러니까는 지금 버스 준비가 됐는지 빨리 저 댓글로 한번 올려봐요. 아, 참 이게 전광훈 목사 혼자 이렇게 애를 타고 주먹을 치고 책상을 쳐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어. 우리 음? 저기 저 간사들 열 명 간사들 있잖아. 간사들 빨리 저 파악해봐.